그린란드는 지구상 가장 큰 섬입니다. 하지만 이름과는 달리 전 국토의 84%가 얼음으로 덮여 있고 그 외엔 대부분이 그냥 돌뿐인 황무지이죠. 면적은 약 216만 6,086평방킬로미터로 한반도 전체보다 9.68배나 큽니다. 그린란드가 완전하게 독립국이 된다면 세계에서 12번째로 큰 나라이자 가장 큰 섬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북극권에 위치한 탓에 혹독한 환경으로 인해 인구는 5만 6천여 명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그린란드는 덴마크 영토입니다. 북유럽에 있는 덴마크 본토 면적은 42,952평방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덴마크가 자기 영토보다 50배나 되는 땅을 갖게 된 사연, 그리고 그린란드가 독립하지 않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섬 이야기, 아카이브-세계의 섬 시작합니다. 그린란드에 맨 처음 살았던 사람들은 이누이트입니다. 이누이트는 에스키모라고 불리는 민족이죠. 이들은 기원전 2500년 전부터 이곳에 살고 있습니다. 이어 바이킹이 이곳으로 들어옵니다. 982년 에이리크 라우디가 발견해 푸른 땅이라는 의미로 그린란드라고 이름 붙였죠. 아이슬란드에 돌아온 그는 그린란드를 대대적으로 선전해 985년 많은 수의 식민지 개척자들과 함께 그린란드에 다시 들어갑니다. 당시에 그린란드는 온난화로 최근에 비하면 꽤 따뜻했었죠. 이들이 도착했다고 알려진 브라타홀리드는 그럭저럭 소와 양을 키우며 살 수 있을 정도의 풀밭도 있었습니다. 그린란드의 바이킹은 이후 이곳에서 몇백 년 동안 계속 거주합니다. 그들은 상아의 대체품인 바다코끼리의 어금니 수출로 번영했고 가톨릭 주교구가 설정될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소빙하기가 찾아오면서 바이킹들은 몰락합니다. 14세기에 접어들면서 날씨가 추워져 바다코끼리 사냥이 힘들어졌고 가축을 키우기도 어려워지면서 인구가 줄어들었죠. 15세기가 되면 그린란드에서 바이킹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16세기가 되자 이누이트들이 그린란드 전역을 차지합니다. 1721년에 노르웨이의 선교사 한스 에게데가 그린란드의 옛 북유럽인 정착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선교활동을 위해 그린란드를 찾아갑니다. 당시 노르웨이와 덴마크가 동군연합이었기 때문에 덴마크 왕 프레데리크 4세가 곧 노르웨이 왕이었고 이때부터 사실상 덴마크령이 됩니다. 그린란드가 노르웨이에서 덴마크로 공식적으로 할양된 1814년 킬 조약 체결 당시에는 그린란드의 상당수가 미발견지였죠. 미국인 찰스 프랜시스 홀이 그린란드 북서부를 발견하는 등 그린란드의 각지에는 영국령 캐나다, 노르웨이 등이 최초로 발견한 지역들이 존재했습니다. 때문에 그린란드 전체에 대한 덴마크의 주권은 인정받지 못했죠. 덴마크는 1917년 덴마크령 버진아일랜드 미국 판매, 1921년 영국과의 상호조약 등을 통해 그린란드 주권을 인정받았습니다. 1953년 그린란드 주가 되어 본토로 편입됩니다.
그러다가 1979년 그린란드는 자치권을 획득했으며 2009년 국방과 외교를 제외하면 모든 면에서 덴마크와 분리되어 거의 준독립국이 됩니다. 그린란드는 지하자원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와 사법권, 경찰권, 입법권 등을 독립으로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린란드 정부의 주민 1인당 1,000만 원 이상 보조금을 주면서까지 어떻게든 덴마크령으로 유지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죠. 독립주의 세력은 덴마크 식민 지배 300년이 되는 2021년까지 완전 독립을 목표로 삼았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린란드가 독립할 수 있는 동력은 풍부한 자원인데 2020년대 초 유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기 때문이죠. 그린란드는 본국인 덴마크와는 달리 유럽연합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다만 다른 속령과는 달리 EU 시민권을 가지고 있죠. 그린란드의 독립은 결국 경제 문제에 달려 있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돼 과연 금세기 안에 그린란드가 독립을 이룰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카이브-세계의 섬을 살찌우는 비타민입니다. 감사합니다.